전방에 희미하게 그 황악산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아, 오늘은 그 황악산에 왔습니다. 그 괘방령에서 출발해서 그 직지사까지 약 한 십오 킬로미터, 십오? 십오 킬로미터 좀 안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걷고 있는 거는 그 백두대간 그 대간길입니다. 지금 바람이 그 생각보다 많이 불고 시원함을 넘어서 좀 이렇게 한기가 느껴질 정도로 이렇게 현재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그 운수봉입니다. 네, 여기. 자, 이제 황악산까지는 이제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자, 이제 출발해서 삼 점 일 킬로미터 걸었네요. 저 나무 사이로 저 보이는 데가 저기 황악산입니다. 자, 이제 황악산이 천오백팔십 미터 남았다고 힘내라. 이제 아까보다는 더 뚜렷하게 정상이 보입니다. 자, 이제 여기가 선유봉입니다. 네, 조금 이제 조망이 트일만한데 오늘 날씨가 뿌여가지고. 자, 이제 정상은 저 앞에 보이는 쪽입니다. 아, 천 미터 넘는다고 상고대가 있네요.
자, 여기가 황악산입니다. 아, 여기는 그래도 산구다가 제법 자세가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멋지네요. 그래도. 아유, 이거 오래 많이 찍고 싶은데 손이 시려워서 못 찍겠습니다. 아. 자, 여기가 형제봉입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갈림길입니다. 어, 바람재로 갈 수 있고 신선봉으로 갈 수 있는, 네. 아, 이거 약간 좀 여유가 있어서 이 바람재까지만 다녀오겠습니다. 이제 여기가 바람재입니다.
아, 진짜. 씨. 아,
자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이제 방향을 신선봉으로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그 아까 본 그 신선봉입니다. 직지사까지 삼 킬로미터 남았군요. 여기가 망봉입니다. 직지사까지는 이제 천이백 미터 남았습니다.
아, 여기는 이제 봉우리들이 조망이 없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산행도 거의 이제, 어, 끝나갑니다. 이제 여기 직지사가 이제 여기 밑에 이제 보이기 시작하고요. 아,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그 망봉을 지나오니까는 바람이 산을 못 넘어오는지 일단은 바람이 안 부니까는 좋습니다. 자, 십이월 오늘이 십이일인가요? 자, 오늘도 어떻게 하루 또 이렇게 백두대가 포함되어 있는 이 황악산을 그 시원한 바람은 아니고 좀 차가운 바람과 함께 그 정상 부근에서는 그 상고대도 이렇게 보고 이렇게 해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어, 이 밑에는 새소리도 들리네요.